내가 원래는 수리를 빨리 해주려고 했는데 자기가 이 업체가 마음에 안 든다, 좀 더 많은 수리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시간을 지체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쪼변입니다. 누수가 발생한 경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아, 생각만 해도 골치가 아픈 일인데 오늘 사례를 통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어떤 부분이 인정되고 또 어떤 부분은 인정되지 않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누수 문제 어떻게 손해배상하나요? 라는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사례는 이렇습니다. 백일 호와 이백일 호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백일 호에 화재가 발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화재가 발생하면 이 소방차가 출동을 해서 엄청난 양의 호스로 물을 뿌리죠. 그래서 이제 아래층으로 많은 물이 내려갔고 이로 인해서 백일 호에 많은 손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차 공사를 진행을 하긴 했어요. 그 과정에서 이백일 호 주인과 백일 호 주인 사이에 뭐 어느 업체를 이용하느냐, 어느 범위까지 수리를 하느냐에 대해서 다툼이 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러고 나서 한 이 개월쯤 지났을까요? 이백일 호에 보일러 배관이 터져서 다시 한번 누수가 발생을 합니다. 물론 아파트 자체가 노후화되었던 부분도 있었고 그 이전에 있었던 화재 진압 과정에서 그 피브이씨 재질로 되어 있던 보일러 배관 자체가 약해져서 터졌을 거라는 예상도 가능했습니다. 어쨌든 이백일 호의 누수로 인해서 백일 호에 또다시 침수 피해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배상을 해줘야 되는데, 통상은 이래요. 누수가 발생을 하면 이제 위층에서 아래층에 내려와 보고 아이고 이렇게 누수가 일어났네요 하고 위층 배관을 이제 고쳐야 되는 거니까 위층에서 일단 배관 공사를 하고 아래층에 발생한 벽지라든지 천정 이렇게 누수로 인해서 이제 침수돼서 피해를 받은 부분에 대해서 위층에서 다 공사를 해주는 형태로 합의를 많이 하시죠. 근데 이 건은 이제 그 이전에 일 차 공사 때 이미 다퉜던 부분도 있고 해서 이백일 호 주인과 백일 호 주인 사이에 다툼이 있어서 제대로 합의가 안 된 모양이에요. 그래서 백일 호 주인이 직접 공사를 다 하고 나서 이백일 호 주인을 향해서 소송을 걸었고요. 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서 피해를 배상받게 되는 거죠. 결국 뭐 합의가 안 되면 피해를 당한 쪽에서 먼저 수리를 하고요. 그 수리 비용만큼을 가해자, 일부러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위층 주인에게 청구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래서 재판부에서는 어느 범위까지 인정을 했냐면요. 석고보드 철거, 그리고 각 폐기물 처리비, 곰팡이 제거 작업, 목공 인건비, 석고보드 다시 설치하는 비용, 몰딩, 도배 전체, 엘이디 등 입주 청소 비용까지 거의 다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범위를 전체를 다 인정한 건 아니고 원고, 그러니까 백일 호 주인이 주장한 부분의 팔십 퍼센트 정도만 인정을 했어요. 그 업체가 또 비싼 업체일 수도 있고 하는 김에 필요 없는 부분까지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팔십 퍼센트 정도로만 인정을 한 걸로 보이고요. 인정이 안 된 부분도 있습니다.
에어컨을 재설치한 부분이 있었는데 백일 호 입장에서는 누수가 있었으니까 에어컨을 다 뜯고 새롭게 설치해야 됐다고 주장을 했지만 판사님이 보기에는 굳이 에어컨 위치까지 이제 누수가 일어난 건 아니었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필요 없었다라고 해서 제외를 했고요. 인정된 비용 중에 또 인정된 게 그 기간, 공사 기간이 한 십며칠 정도 걸렸는데 그 기간 동안 임시 거주를 하기 위해서 소요했던 거주 비용, 그리고 세간살이를 다 드러내야 되잖아요. 수리를 하려면 짐 보관 비용, 이런 부분은 다 인정이 됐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백일 호 주인은 백일 호 주인이 내가 원래는 수리를 빨리 해주려고 했는데 자기가 이 업체가 마음에 안 든다, 좀 더 많은 수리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시간을 지체했기 때문에 손해의 범위가 확대된 측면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재판부에서는 이 주장은 받아들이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백일 호 주인은 사실 그 수리 비용만 받아서는 너무 억울하잖아요. 내가 이 집에 제대로 살지 못하고 내 집이 침수를 당해서 이렇게 고통받고 이사를 두 번이나 하는 고통을 겪었는데, 그래서 정신적 위자료 청구도 같이 했습니다. 재판부에서 인정을 하긴 했는데 금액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백만 원 정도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금전적인 손해에 대해서 우리나라 법원은 정신적 위자료 인정 범위가 매우 적거나 거의 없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누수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앞으로도 부동산에 관해서 알짜 정보들만 쏙쏙 골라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